그때 그때 천만 원 포기했었었을 때가 맞는 거냐? 그럼 받지 않아도 되는 게 맞아. 그때 은지원이랑 엄마랑 나 잔고 천만 원으로 연예인을 연예인 해라라는 소리 들으면서 자꾸 연예인들이 찾아오고 밴 지나다니고 그러니까 빨리 천만 원 빼자고 그러면서 결혼차에 어디다 쓸 건지 친구 만나서 쓰든지 남자 만나서 쓰라. 천만 원 갖다 잘난 척한다. 애들 많이 본, 많이 알아본다고 그러면서 은지원이 그 가게 소개시켜준 아베나치미한테 그 돈 빌려줬지. 그 옆에 있던 친구 아줌마가 김영희 아니야. 박나래하고. 응? 근데 너는 <laughs> 돈도 못 쓰고 뭐 하고 있는데 <laughs> 우리는 그냥 빌려줬다고. 우리 둘이 같이 먹어. 뭘 먹어? 왜 송과장하고 일성산업 송과장하고 여장한 맛집을 하라고 했던 여, 여가, 여자 과장하고 그, 너도 같이 먹을래? 이러면서 뭐 해물찜 야근하자. 너 혼자 야근하면 다니? 하면서 해물찜 먹어. 우리는 정성호가 더 이상한데 왜 정성호가 받아도 된다고 해결 쇼부하고 가면 걔가 잘 안 갚게 잘 쇼부를 쳐. 도망도 잘 가고. 그래서 그럼 내가 그 천을 너한테 찼다 그래? 어? 그럼 나는 놀고 싶으니까 나한테 삼천 차. 그럼 그 대신 미국 갔지? 어 그럼 나는 밥이라도 떼고 싶어서. 그럼 내가 너한테 밥을 놔. 그때 뭐 어떻게 돼? 이병헌이 밥 갑자기 밥을 못 먹지. 혀를 반 타지. 그래도 나는 무조건 먹어. 애들한테 푸대면 되지 하고 먹지. 애들한테 푸대야 먹을 수 있지. 뭘 해? 몰라. 아 무슨 자금이 자금이 좀 쓰레기 냄새 나한테 넘기는 거야 효성이. 밥 조금이라도 푸대주면 됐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한테 밥 좀 푸대놓으라 그랬지. 그래 그것까지 하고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뒤지게 될지언정 밥이라도 먹겠다는 열의로 하는 거야. 알겠냐? 이병헌은 아예 얄짤 없어. 저렇게 바로 잔소리 자기 애였다 그러면 잔소리 하거든. 근데 이병헌 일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수수료 승인받고 하는 거라 그럼 내 일도 줘야지 하면서 정현아 너 이거 하면 안 되지 하면서 여러 번 막 정신 나간 짓 하면서 여러 집 찾아다니면서 그 돈 받으면 안 된다 쓰면 안 된다 해서 우리랑 여러 번 붙었어. 그것도 들어봤으니까 알겠, 알겠지만 이병헌한테만 돈 주면 되는 건 아니잖아. 응.
I'm sorry, Carter.
나는 돈이 좋아서 일단 그 돈으로 정현이랑 푸대서 짜장면을 먹으면 뚱 들을까봐 싫어. 그래도 밥은 푸댄다 그랬지. 조금 나처럼 맛있게 푸대놓을게. 그랬어. 그랬더니 맛있단 말이지. 그렇지만 쓰레기 냄새가 바로 나지. 휘성이 안 풀려서. 나도 풀어준다 그랬지. 여기서 그랬잖아. 그래 좀 먹어라.
Can I ask you something? You want to know why you keep facing the
이병헌 나도 먹는 게 맞아. 어, 거기는 반대가 맞아서 안 하는 게 맞아.
I would have thought it would be obvious. I assumed it would take the shape of Lord Voldemort.
왜? 난리치 나한테는 안 해줘.
I did think of Voldemort at first, but then I remembered that night on the train.
잘해줄 필요가 없는 게 맞아. 그럼 내가 지랄하냐? 그럼 어떻게 다 풀어줘? 우리는 잠깐 행복하게 다 풀어주면 좋은데 너 잠깐?
Oh, yes. That suggests that what you fear the most is fear itself.
어.
This is very worrying.
저희는 뭘 잠깐 다 풀어줘?
Before I fainted, I heard something.
여유가 넘기게. 나랑 똑같이 다 먹고 난리야?
A woman
아, 근데 두 개부터 맛이 없어.
screaming.
양이지. 내, 나까지만 하자고.
Well, screaming are very well Our pain becomes their power.
내야 배불리까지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살쪄. 응? 나한테 살찐다고 말 많이 하는 애들이 나보다 더 많이 먹으면서 양을 풀어달라면 나 살찐다고.
I think it was your mother. I think she was dead.
그래서 나만큼만 먹어.
You know, the very first time I saw you, I, I recognized you immediately.
두 개가 없네. 응. <laughs> 엄청 하나가 맛있다고. 이렇게 죽도록 맛있게 먹는다.
By your mother, Lewis.
사람들이 나 그렇게 먹거든. 배고파서.
Yes.
여덟 번 아홉 번 먹어야 되는 사람인데 세 끼 먹으려면 배고픈데 지금 누룽지만 먹은 지 열일이 넘었어요.
Oh, yes. Your mother was there for me at a time when no one else was.
밥만 먹은 지 돈이 없어서. 이렇게 가난한데 육백 그램인데 아직도?
Not only was she a singularly gifted witch, she was also an uncommonly kind
응. 십이지장이 지금 돌아가는 것 같아. 당도도, 당도 떨어져서.
She had a way of seeing the beauty in others, even and perhaps most especially when that person could not see it in themselves.
네. 그, 그래서 이병헌은 밥 안 풀어줬는데
And your father, James, on the other hand, he had,
장금이님이니까 그거라도 있지. 그 냄새, 쓰레기 냄새인데 나한테 왜 이러지?
he had a certain, shall we say, talent for crime.
왜? 너는 나한테 하지 말랬잖아. 걔 소용도 없다. 야, 십 원짜리 하나도 못한다 그랬잖아.
The talent, rumor has it, he passed on to you.
그래도 여기 와서 그래도 조금 풀어도 되지? 안 그러냐? 그래? 그럼 그것도 해주지 말라 그랬지, 정, 정현아. 그것도 해주지 마.
You're more like
해주지 말고 우리 편만 드는 걸로 해. 그리고 수수료만 하겠다고 해.
in time you'll come to see just how much.
이휘재가. 그럼 문성원도 그래, 밥도 맛있게 풀어주지 말고 수수료만 주겠다고 해.
Sure yourself in this room where nothing can be done to deter
이래. 알았어. 그래야 우리 편이지. 왜 밥을 맛있게 풀어준다 그래?
Shepard.
왜? 내가 여기서 귀신으로 있길래 절대 안 되지 않는데 그럼 내가 나 먹을 때 밥, 나한테 애누리를 차. 그래야 밥 조금이라도 내가 맛있게 풀어주지. 그랬더니 그래 좋아. 그럼 내가 애누리를 찰게. 수수료면 돼. 그럼 나는 수수료를 오백 주를 주더라도 나는 먹고 싶어. 그랬더니 정준이 절대 백 조만 된다는 거야. 내 아니면 사백 조 마냐, 맞아차. 아 싫어. 나는 백 조만 승낙이야. 왜 오백 조 가져가라는데 왜 사백, 오백 조 안 갖고 가? 다음 달이야 이제. 그래. 그래도 내가 사백 조를 일단 챙겼는데 잔소리 십오 분 받고 그럼 사백 조 갖고 와.
나는 그냥 백조 좀 나눴는데 그 어, 얼마 갖고 왔어? 사백조 좀 더 승인했는데? 그럼 오백조야 이제? 문성훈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샌드? 잔소리 안 한다는 쪽으로 가야지. 눈치가, 눈치가 삼빠빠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우리 믿고 가야지. 오백조로. 건당? 어. 그냥? 어. 문성훈이 오백조 하자 그러는데? 오백조가 더 뭐냐 현금 잘 돌게 해준다 그랬다고? 응. 그럼 오백조로 해. 난 상관없어. 내 잔고 많이 받는 거, 많은 거 봤잖아. 응. 오백조로 해. 그래서 옆으로 자꾸 해야 되니까 지금 자판 내려주라고 지금. 왜? 첫 번째 기술, 손으로 하는 기술을 국민차한테 안 넘긴 거랑 버리다. 지금 기술이 엄청 빠른데 유도차 돌렸는데 손으로 찍는 기술이 엄청 얼마나 빠르냐면 기가 막히게 빠르다. 안, 안철수님이 왔는데 왜 순차를 안 하시냐고 그러니까 이게 뭐 순차합니까? 손가락이 짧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이것도 이제 연습하면 되겠지. 얼마나 빠르냐면 풀어주니까 천구백팔십 타야. 이게? 저기 손으로 찍어놔는 거야. 이것도 다 푸, 아, 딸딸 푸대고 싶지 않겠습니까? 일억 차 해야지 그 되겠어요? 푸대기만 하면 되지. 그래서 왜 딸딸이를, 하, 정현아, 그걸 아빠를 안 믿고 쓰면 돼? 이제 안 써? 삼만 원만 딱 쓰려고 그랬어. 오만 원 에너지 중에서. 그럼 내가 돈을 주면 이, 이백이 아니여. 딱 나 이백 들고 들어가지만 그 돈하고 이백만 원 갖고 들어간다 그랬어. 그럼 몰라. 안 그러냐? 내 이천만 원도 더, 이제 곧 들어가. 내가 삼십 일 날 나왔단 말이야. 근데 내가 두 번 나왔어? 한 번 나왔어? 두 번.
Really expected
두 번 나왔어. 내가 더 빨리 도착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왜냐하면 지민이가 이십칠 일 날 나왔다고 저희가 계속 그러는데 십사 일 날 나왔어. 이십칠 일 날 나왔어. 그래. 그럼 저희는 이십칠 일, 늦으면 이십칠 일이네? 이러고 지나가면 되잖아. 근데 팔무게가 있어서 한 육 일 걸릴 거라고 자기가 혼자 그래. 근데 왜?
concerns about Not a single professor inside this castle would help Sirius Black to enter it.
야마페는 열흘 전이고, 응. 내 팔천만 원 갖고 들어간다고 나오긴 나온 거야.
I think the castle I warned the lady to send the students back to their houses.
일억 갖고 나와야지. 일억, 일억. 잘 되고 싶어서. 정현이가 녹색 계열에 엄청 잘 풀어주게 패스. 이 영수증만큼 잘, 잘 풀어주겠다는 거야. 애들 예약한 것만큼.
For a while,
푸대 애들이 있던지 없던지도 다. 그랬더니 들고 왔어. 아, 딸딸이 오른쪽에.
cloud on
나이가 있어도. 그럼 나도 그런 짓을 할까? 이천 원 없는 거잖아. 왜? 어쨌든 나는 유튜브에 우리 사진은 없어진 거잖아. 어, 그거, 그거 지우라고 애들이 난리야. 너무 잘 나가 보인다고. 블로그에는 그대로 있어. 아니야, 난 그래도 다 지우려고 했는데 내 거 마시는 거 빼고. 애들이 외상 좋으니까 지우지 말라고 난리 쳐서.
연예인들은 지우라 그러고 일반인들은 매상이 좋은데 어, 욕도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존나 재밌다고요. 이러는데
Turn to page three hundred ninety.
돌아다니면서 롯데 갈 때 돌아다니면서 두 시간 얘기한 것도 잘 들어보면 명랑하고 존나 병신 같지 않고 사이코 안 가고 존나 재밌다고요. 얼굴 좀 보자. 콧대낙죽 뚱뚱하게 만들었어도 존나 재밌다고요.
That's not really your concern, is it?
잘 들으면 재밌다고요.
Suffice it to say that the professor finds himself incapable of teaching at the present time.
아, 딸딸이 또 들어와.
Turn to page three hundred ninety-four.
<laughs> 얼굴 심지어. 세훈이가 배달했는데 조금 나한테 저 정도 깃털, 어, 펜촉 깃털 저 정도는 받고 천사다고 해야 해리포터에 가는 거예요.
Where?
근데 해리포터 정기교육대를 가든지 이제 학교도 가야 되는 게 맞거든.
Now, which one of you can tell me the difference between an animagus and a werewolf?
꿈정기 교육대를 가는 거죠. 어, 교육대학교를 가는 거죠.
No one.
저 앞에 그 퐁, 펜, 그죠?
How disappointing.
이거죠. 제가 해리포터 학교 출신 아닙니까?
A werewolf has no choice.
안 믿으셔도. 요런 게 이제 점점점 커지면 이거보다 한 두 배쯤 돼야 돼요.
With each full moon, when he transforms from no life to his best friend is a Furthermore, the werewolf only responds
사실. 보이십니까? 이거 한 두 배 정도는 한 배? 반 배?
Thank you, Mister Malfoy.
했더니 돼야 미친 그런 이거는 까칠 건 아니고요.
That is the second time you've spoken out of turn, Miss Granger. Are you capable of restraining yourself, or do you take pride in being insufferable know-it-all?
해야 가는 거예요. 입학이 하나여도 입학이 가능해요. 끼는 요거 하나에 백만 갖고 있는 겁니까? 이렇게 갖고 있는 겁니까?
Five points for Gryffindor.
이렇게요.
As an antidote to your ignorance, and on my desk, one Muggle morning, Tyrrell's apartment on the werewolf, with particular emphasis on recognizing.
아이템 이렇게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작은 게 몇 개쯤 있는 것 같습니까? 우리는 한 일억 개면 해리포터 학교에 입학이 되는데 한 요 정도는
Then I suggest you take extra care of loss of a limb will not excuse.
한 팔천만 원이요? 팔천만 개? 네, 정도 됩니다. 제가 팔천만 개 정도 아이템을 수령한 게 맞고요.
Page twelve hundred ninety-four.
궁금해 하시는군요. 뭐 그렇겠죠?
Turn werewolf is
아이템이 한꺼번에 들어올 때마다 들어오는데 백만을 한꺼번에 치면 해리포터 마법 같은 게 한 방에 뭐가 터지긴 터집니다.
man and
저희 세계는 저런 게 말입니까? 네. 그래서
if you
저렇게도 보겠죠, 저는.
제가 서서 있는데요. 쓰고 저기서 이제 책 썼는데 제가 학교 가서 그 합격한 내용으로 미국, 미국에 이제 미드로 해리포터라는 미국 드라마에 잠깐 히트 쳤었는데 그거 보셨습니까? 네, 기억 안 나시겠지만 그것도 참 재밌게 하였습니다. 네. 나 저런 일이 진짜 있는지 할, 해야 되는 건지 궁금해했는데 진짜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공부 점수 같은 거죠. 하버드 같은 거죠. 하버드 같은 거. 그럼 전에도 공부를 굉장히 잘했던 건 아니네. 저 학교 나온 건 아니고 하버드까지만 하고 박사는 안 했으니까. 이러니까 검정고시 학회라 천사 깃털이 저만저만하게만 집안차가 마법사라 나왔었어요. 그래서 어, 공부도 많고 장군 해야 되는 일도 많아서 굳이 저기로 오백제가 아닌데 교육자도 아닌데 그 학교를 꼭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좋은 기회에 천구백팔십칠 년에 좋은 기회가 되어서 입학했다가 다시 나왔어요. 입학했다 졸업하고 나왔어요. 팔십칠 년입니까? 팔십오 년입니까? 팔십오 년, 팔십칠 년 두 해, 두 번 갔다 왔죠. 그래서 어, 시급한 박사학위로 졸업하고 왔어요. 잠깐 간단하게 납치됐던 거 아니냐 했더니 진짜 갔다 온 적이 있어요. 언제요? 여름방학 때. 네. 아니야, 정읍에 있었어. 네. 정읍에 쭉 있었죠. 납치당해서. 그러고 나서 이제 삼 개월 쭉 거기 납치당해서 살았었죠. 네.
Come on now, let's walk you up and see what you look like.
뭐가 틀려졌냐면요.
Maybe he normally does.
음, 갔다 오면 확실하게 씨지처럼 세다고 생각했다가 쟤네들이 귀신으로 있어서 많이 눌러서 이렇게 굉장히 세졌다고 생각했어요.
I'm coming you, so I could area.
뭐가? 매직이
What happened? Well, you fell off your broom.
엄청 세졌구나 생각했어요.
I bet you weren't too long.
진작에 나왔었으면 좋았었을 텐데 아이템이 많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움직이는구나.
No one blames you, Harry.
슈퍼맨보다 세구나.
The Dementors aren't able to come inside the grounds. Dumbledore's furious, but as soon as he saved you, he sent me straight up.
일억차 아이템이 좀 많으니까. 음.
There's uh, something else you should know too, Harry.
창피할 거? 음.
Um, when you fell, your broom, it sort of blew into the Whomping Willow and, well,
대부분 교육자님이 저기까지 갔다 오고 순찰을 가르친대요. 어, 학교가 부족하니까 학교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공부 잘해도 선별차가 굉장히 복잡하다고 우리 할아버지가 운영하는 회사인데 그랬어요.
I'm sorry to hear about your broom. Is there no No. Professor, we have to get to the
근데 할아버지가 운영하는데도 저는 굳이 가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집이에요.
And you're with everyone else. Yes.
음.
The Dementors are amongst the foulest creatures to walk this earth.
나도 안 갔어. 공부가 잘 안 됐으니까.
They feed on every good feeling, every happy memory until a person's
사실 남들이 봤을 때 한심했겠죠.
is worth it.
할아버지가 운영하고 있는데 할아버지 학교도 못 나온 주제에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The Dementors affect you most of all because there are true horrors in your past, horrors your closest can scarcely imagine.
어, 그럴 수도 있죠. 네. 저는 저 정도만 계속 수십 번 나오고요.
You have nothing to be ashamed of.
그냥 공부만 좀 하고 오백으로 빠졌어요.
I consider you a fool if you were.
그리고 장기자랑이에요.
I need to know how to fight them. You could teach me.
박사학위도 있고 그랬어요. 어쨌든 안 믿으면 말고.
The way that Dementor There's only one But you made it go away.
<laughs> 음.
Well, I don't pretend to be an expert, Harry.
안 믿으면 안 되는데.
But as the Dementors seem to have developed a particular interest in you,
어쨌든 딸딸이를 너무 많이 치는 거예요. 왜 나한테 밥을 안 푸대주냐고. 그래도 좀 푸대주지. 나는 벌써 먹었는데. 야마삐도 먹고 나는 너무 먹었단 말이지. 먹어라. 맛있지? 어. 어떻게 이렇게 빨리 먹어? 저도 참고 푸대줘야 됩니다. 너는 먹으라고 안 했잖아. 그래도 다 푸대줘야 안 싸우냐? 그럼 그간 빨리 먹은 거는 우리 실력이 아닌 거 아닌 거야? 그러니까 내가 삼 분 만에 양념 하나 싹 쓸어 먹어. <laughs> 원푸드 아니? 한 그릇 챔피언이잖아. 저한테 배 좀 주십니다. 제가 참고 이 분 삼십 초인데요. 뭔가 빠른 돌림이 아니냐고 사람들이 그래. 왜? 치팔로마에서 도전했었잖아. 근데 나 진짜 얌전하게 먹고 싶었거든. 나는 얌전하게 먹고 그런데 애들이 너 아직 안 끝났어요. 우리가 이겼어. 다 이러는데 나는 예진작에 끝났어. 칠 분 안 걸려. 니네들이 하도 배를 누르니까. 그런데 난 오 분에 다, 오 분 안에 그렇게 얌전하게 먹으면서 다 끝나. 짜장면 하나? 응. 그게 뭐가 빠른가 싶다가 대부분 십오 분이면 먹고 나머지부터 이제 이십 분부터 많이 먹으려고 아 싸다고 또 들었다가 스피드가 시작되는데 오버하면서 먹는데, 근데 아무리 그래도 태양이는 기본 삼십 그릇에서 사십 그릇까지 무난하게 배고프면 먹는 것 같아.
The secret to our success. It's a real here, believe me. But you'll need to brief the Nars.
내가 다 겪었는데 거짓말하지 마.
George, if you will.
너네들 삼 분 안에 내 짜장면 먹는 맛 한번 봤겠네?
I solemnly swear that I don't know
어, 챔피언의 맛이야. 속도 어때? 좋아. <laughs> 국민이 다 빠, 야, 이거 자빠진다, 자빠져. 이러는데, 빠르지, 맛있지, 쑤셔넣는 속도까지 입에, 입에다 젓가락 집어넣고 젓가락 막 눌러. 근데 더럽지 않고? 나는 더럽던데? 너네들은 막 이렇게 먹자면 너네는 내, 내게 더 더럽구나.
Dumbledore is steady pacing. Does that a lot.
근데 눌러놓는 속도까지 뭔가 포만감이랑 쾌감이 있을까?
Everyone, where they are, what they're doing every minute of every day.
어. 여러분은 이제 전 국민께서 짜장면 이제 탕수육 다 드셨습니까?
First year. Now listen, there are seven secret passageways out of the castle.
맛있으십니까?
We'd recommend this one. The one on straight the best code, built for Kevin Flair.
<laughs> 커피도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Oh, and Harry,